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TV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저희가 2024년의 트렌드 키워드를 한번 훑어보는, 회고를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오늘 저희에게 유익한 말씀을 들려주실 박사님 오셨습니다. 이혜원 박사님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트렌드코리아의 이혜원입니다.
네, 오늘 이 컨텐츠를 귀 기울여서 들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불황기 생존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실 거거든요. 지금 모든 분들이 소비자나 산업계나 다 불황을 겪고 계신데 생존 전략 하나씩 좀 <laughs> 말씀을 해주시죠.
네, 불황이라고 하는 것은 곧 위기 상황을 뜻하는 건데요. 이러한 위기를 오히려 기회로 삼기 위한 여러 가지 노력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spin-off인데요. Spin-off라는 거는 기업이 자사의 역량을 바탕으로 상품이나 브랜드를 유연하게 확장하는 활동을 의미합니다. 스핀오프 같은 경우는 영화나 예능 프로에서 원작 캐릭터나 상황을 빌려다가 새롭게 만드는 파생 작품을 이야기하는데요. 기업들도 여러 가지 spin-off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제일 중요한 spin-off가 바로 가격 spin-off인데요.
아, 네.
네, 요즘은 일물일가가 아니죠.
네.
때에 따라, 장소에 따라, 상황에 따라 가격이 계속 바뀝니다.
달라지는군요.
네, 맞습니다.
네.
그것을 저희는 이제 버라이어티 가격 전략이라고 불렀었는데요. 우선 조건에 따라서 가격이 변경되는 재미난 예시가 있어요.
네.
삼성동에 있는 웍스프레소라는 카페에서는요, 전주의 마지막 날 코스피 종가를 기준으로 커피 값이 정해집니다.
커피, 카페인데요? 아, 네.
네.
사장님이 주식을 열심히 하시나 보네요.
그러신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주식이 올라서 커피값이 비싸지면 또 그것으로 기분이 좋은 거고요. 네, 주가가 떨어져서 커피값이 싸지면 내 통장은 조금 비는 느낌이 들지만 또 싸게 커피를 마실 수 있으니 여전히 기분이 좋습니다.
아. 오, 너무 좋은 전략인데요? 요즘에 쿠팡에서도 이 가격이 굉장히 달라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최근에 봤던 재미있는 어플 중에서는 쿠팡에서 최저가가 언제 나오는지를 알람을 해주는 그런 어플이 있더라고요.
네. 네.
요즘 이런 시장이 점점 커지는 것 같습니다.
네.
또 스핀오프 전략으로 다른 예시가 좀 있을까요?
네, 가격 framing이라는 전략인데요. 가격 framing은 우리 소비자들이 보는 가격을 뭔가 다양하게 바꿈으로써 저렴하게 느끼도록 하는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소용량 소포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어떻게 보면은 약간 속이는 걸 수도 있겠네요. 네.
네, 그럴 수도 있지만 최종적으로 소비자가 나가는 돈 자체는 적기 때문에 소비자들에 있어서 많은 주목을 끌게 됩니다.
네.
요즘 다이소에 굉장히 화장품들을 많이 팔고 있어요.
네네네.
근데 다이소 화장품의 특징이 싸다는 것인데요.
네네.
그 싸갈 수 있는 이유가 용량이 굉장히 적습니다.
아, 맞아요.
네, 기능성 화장품 같은 경우도 1회 분량, 2mm씩 포장을 해놓기 때문에 구매를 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최종 소비자 가격이 낮고 그러다 보니 저렴하게 살 수 있다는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맞아요. 근데 또 소용량이니까 테스트를 해보는 용으로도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내가 이 화장품이 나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거 중요하잖아요.
네, 네.
네, 재미있는 사례네요. 또 콘텐츠 영역에서도 스핀오프가 발견이 되나요?
네, 아무래도 스핀오프 하면 콘텐츠죠. 콘텐츠도 이제 정가의 보도처럼 활발하게 많이 하셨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one source multi-use 전략입니다. 웹툰 실사화되는 거는 굉장히 많이 아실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올해 같은 경우도 웹툰이 드라마화된 예가 굉장히 많아서요.
맞아요. 정년이 보셨어요?
네, 맞습니다.
저 아직 못 봤습니다.
정년이 <laughs> 굉장히 시작 전부터 화제를 불러일으켰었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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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번 하반기를 지배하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상반기에는 예를 들면 내 남편과 결혼해줘.
아, 맞아요.
또 살인자 이응 난감 같은 경우도 여러 홍보 활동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인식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작년인가요? 우리나라에 굉장한 반향을 일으켰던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는 원래 드라마인데요.
네. 네.
그게 지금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아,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저희가 트렌드코리아 2025에서 물성 매력으로 지적을 했듯이 좀 오프라인으로도 넘어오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으로는 이 콘텐츠로 신사업 발판을 마련하는 기업들의 사례도 있다고요?
네, 아무래도 콘텐츠라는 것이 캐릭터랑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캐릭터를 지적자산으로 활용해서 또 다른 수익을 내고자 하는 기업들의 노력이 있습니다. 롯데홈쇼핑의 벨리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너무 유명하죠.
네, 핑크색 굉장히 귀여운 곰인데요.
네. 네. 네.
그 벨리곰으로 여러 가지 상품들과 콜라보를 하고 그 벨리곰 자체의 굿즈도 파는 등 많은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 누적 매출이 이미 200억 원을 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게다가 얼마 전에는 롯데월드에 벨리곰 이름이 붙은 어트랙션이 생겼어요.
아, 네.
네, 그러다 보니 앞으로 벨리곰이 굉장히 영향력 있는 캐릭터로 자리 잡을 것 같습니다.
저희도 이번에 트렌드코리아 2025 나오면서 그 미물주와 협업해가지고 <laughs> 인형 나왔잖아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인형이 one source multi use로 널리 널리 퍼져나가기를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기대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비즈니스 영역에서의 spin-off는 어떤 게 있나요?
네, 기업에서 아무래도 핵심 역량을 바탕으로 새로운 신사업을 추진하는 게 spin-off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식물, 식료품을 팔던 마켓컬리가 뷰티컬리가 되고 패션컬리가 되고 이렇게 확장하는 게 굉장히 쉬운 예시고요.
요즘 아기들 옷도 팔더라고요.
네, 네.
네.
아무래도 그 마켓컬리 입장에서는 본인들의 소비자들이 대부분 30대 여성이다 보니 30대 여성이 살 것 같은 물건을 모두 다 파는 쇼핑몰로 자리를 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또 제가 재미있게 봤던 사례는요. 가전업계가 식품업에까지 진출을 하는 겁니다.
아, 네, 네.
휴롬이라고 아실 거예요. 과채 주스 만드는 기계를 파는 곳인데 거기서 주스 키트를 같이 판매를 하고 있고요. 또 밥솥을 파는 쿠첸은 잡곡을 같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스 키트도 어떤 건가요?
네, 과일들을 여러 개 모아가지고요. 네, 그것을 만들어서 그 휴롬 기계에 넣기만 하면 이제 우리가 신선한 야채 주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아, 네. 아, 일종의 주스 밀키트 같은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오, 흥미롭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이런 어떤 불황기의 생존 전략 앞으로 좀 어떤 전망을 보일까요?
네, 아무래도 스핀오프 전략이 위기를 극복하는 작은 돌파구가 될 것임은 확실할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콘텐츠 IP에도 점점 더 힘이 실릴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점점 사업을 확장하면서 우리 회사를 좋아해주는 소비자들을 늘리는 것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음, 음.
예를 들어서 매일유업은 우리가 분유로 많이 알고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아산 공장을 시니어 단백질 브랜드 셀렉스 공장으로 바꾸기도 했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또 눈높이 학습지로 유명한 대교는 성인용 인지 학습지를 출시하기도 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식으로 여러 가지 활동들을 통해서 기업이 위기를 넘길 수 있는 힘이 실릴 것 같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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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야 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기업 입장에서는 spin-off가 굉장히 즐겁고 흥미롭고 역동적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그것을 과연 소비자들이 좋게 받아들일 것인가, 또 새로운 소비자로서 자리 잡을 것인가는 끊임없는 고민이 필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맞습니다. 이게 또 비용이 수반되는 일이잖아요.
네.
좀 철저한 계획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그 불황기의 생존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혜원 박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